사령관님? 아, 허, 헛개비는 아니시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laughs> 아니요, 쉽진 않죠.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 <laughs> 간헐천이 열리는 대로 로봇을 보내겠습니다.
내 검이 적을 그리워한다.
방금 적 저그를 발견했다.
사이브로스 중계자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적은 술탄이다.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명령.
선두에 서겠다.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신속하게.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알 수 있으니까요.
굴하지 않으리라.
뜻.
말하시오, 집행관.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명령을 이스아토.
업그레이드 완료.
그대의 뜻대로. 난 전투에 굶주렸다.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아, 아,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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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나와 함께 영광의 전투를 벌이자. 전사가 깨어난다.
업그레이드 완료.
전사가 깨어난다.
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중재자가 다시 날아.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벨람의 영광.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좋습니다. 테라진이 순조롭게 모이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
신관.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전사가 깨어난다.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아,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음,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아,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지요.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나는 사람탑이다. 명령. 태양 용기병 가동 완료.
로봇 떠납니다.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신속하게.
벨람의 영광.
그대의 확실해졌다. 명령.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엔타로 아두. 전사가 깨어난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임관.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또 있음 아한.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하면 네 것이다. 예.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이단방 배치다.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엔타로 아두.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전사가 깨어난다. 겸허하게 나의 이름을 선택하겠다. 란나루라 불러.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망설임은 없다.
델람의 영광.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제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
명예가 나를 이끌이라.
나다갈라. 난 전투에 굶주렸다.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아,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걸 잊지 마십시오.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laughs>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구하셨군요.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아, 아, 제 말은 아, 아 제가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아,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하게. 이사토! 무슨 부탁인가? 신속하게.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 망설임은 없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나다갈라.
동맹 교전 중입니다.
델람의 영광을.
나다갈라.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아, 전 게리한테 걸겠습니다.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
명예 나를 이끌리라.
동맹 교전 중입니다.
신속하게. 그대의 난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듣고 있으니 말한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
동맹 교전 중입니다.
나는 아르타니스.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나다 갈라. 듣고 있음 말하니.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벨란의 영광. 적과 마주쳤다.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첫 번째 차소는 굴하지 않으리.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했다.
전사가 깨어났다. 신속하게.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나다 갈라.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벨란의 영광.
굶주렸다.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적과 마주쳤다.
없다.
적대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광물이 더 필요.
전사가 깨어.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형제들이여 오라. 나와 함께 영광의 전투를 벌이자. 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신속하게 그대의 뜻대로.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전, 전사가 깨어난다. 망설임 없다. 나다갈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이사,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난 움직임으로 다시 태어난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확실해졌다. 무슨 부탁인가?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여기는 진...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명령은 망설임 없다. 그대의 뜻대로, 명령대로.
명령 대기 중.
신관. 모든 적들에게 죽음을. 적은 나의 검을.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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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